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고 재미있게 델라앤코인의 델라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꼭 부탁드립니다. 어, 솔라나 코인, 전체적인 비트코인 시장이 하락하는 가운데 어, 소폭의 상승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지금 솔라나의 영상을 팔월에 한 번, 그리고 구월에 한 번, 어, 지금도 이제 구월 삼십일이지만 이 한 이 주 만에 다시 찍네요. 구월 이십일일에 찍은 영상에서는 이제 가격대가 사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요 가격이었고, 어, 그 다음부터 계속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끈하게 막 가지 않아도 이렇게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솔라나는 점점 계속 상승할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어요. 솔라나 자체가 이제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보완하고자 태어난 코인이고 이더리움 기반이죠. 어, 솔라나의 성장세가 과거보다는 주춤하다고는 얘기하지만 솔라나의 벤치마킹 지수인 나카모토 개수 자체 꾸준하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은 이제 구월 삼십일 다섯 시를 지나고 있는데 지난주에 유디씨, 유디씨라고 해서 우리 업비트 컨퍼런스에서 솔라나 재단의 총괄분이 오셨었어요. 저도 이때 참가를 했었는데 솔라나는 지난 이월 가상자산 솔라나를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 직접 결제할 수 있는 솔라나페이를 출시했다. 이날 유디씨에서는 파트너 개발 총괄은 솔라나페이가 북미 현지에서 성과를 내고 있다고 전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번 겨울이 얼마나 길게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겨울의 끝은 이제까지와는 전혀 다른 국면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컨퍼런스에 참여를 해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 더욱더 뭐 솔라나에 대한 부분들, 어, 우리 홀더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다 싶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솔라나 보유하신 분들은요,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다가 언제쯤 살짝 떨어지고 반등을 할지 요런 부분들 체크하시고 얼마까지 보유하면 좋을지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솔라나는 제가 중장기 관점으로 많이 설명을 해드리곤 하는데요. 그 중장기 관점 혹은 어, 나는 조금 짧게 본다. 단기 시점으로 바라봤을 때는 얼마까지가 좋을까? 요 부분 체크하셔서, 어, 저랑 얘기 나누시면서 대응 전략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는 제가 어제 리플 영상을 찍으면서도 말씀드렸지만 리플도 막 하락을 하는 구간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리또속이다. 나 또 리플에 속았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았는데 어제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드렸죠. 또 한 번의 기회가 있다. 왜냐하면 리플 또한 지난주에 유디씨 컨퍼런스가 있었을 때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한 번 더 기회가 있다. 어, 삼 일 동안의 전망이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라면서 이 영상을 구 일 전에 구월 이십일 날 영상을 찍었었어요. 그리고 상승을 했었죠. 엄청난 급등을 했었기 때문에 이때 저희 소통방에 있으신 분들은 수익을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어제도 마찬가지예요. 어제 영상에서도 또 리플 리또속 아니죠. 저번 주에 수익 드신 만큼 한 번 더 드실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동시에 리플을 이 소통방에서 한 번 더 드렸습니다. 육백삼십 원에서 육백삼십팔 원 오후 여섯 시에 드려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가져가셨어요. 리플 이렇게 수익 가져가셨습니다. 리플 대박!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제 매도 안내까지 드렸어요. 우리 코린 여러분들께서는 혼자 매매하기가 조금 기준이 없으시면은 제가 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그 다음에 코인에 대한 정보들, 이 리플이면 리플에 대한 정보들까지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신호를 드려도 조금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제가 고수라고 <laughs> 부르는 어, 우리 고수 여러분들께서는 또 본인만의 매매 기준이 있기 때문에 제 의견을 참고하셔서 이렇게 매수를 하고 수익을 얻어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코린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혼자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세요. 그 다음에 공부하는 법을 배우셔야 돼요. 이 공부라 함은 일정, 호재, 그리고 호재뿐만 아니라 악재도 아셔야 되겠죠. 이런 정보들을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셔야 요새처럼 하락과 반등이 왔다 갔다 하는 장 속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스스로 매매를 온전하게 하실 수 있는 그 날까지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후회는 없으실 거예요. 어제 새벽 그리고 오늘 이렇게 리플 수익 나신 것처럼 저는 보통 소액으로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우리는 안전하게 길게 투자를 해야 되니까요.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카톡방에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은 밑에 번호로 어, 카톡방 혹은 소통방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솔라나 코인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 리플 얘기를 드렸는데 솔라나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라나도 제가 엄청 이제 유의 깊게 보는 종목이라서 이제 영상을 몇 번째 찍는 건데 이런 하락장 속에서 불안해하시면서 전전긍긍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에서 함께 믿음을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분명히 상승을 하는 종목이 있고요. 그 타이밍을 잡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단기로 볼 것이냐 장기로 볼 것이냐의 기준을 먼저 세우시고 그거에 맞는 대응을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아무리 막 길게 보시면 <laughs> 괜찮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려도 이제 나한테는 길게 보는 게 한 달인 거예요. 홀더 여러분들은 한 달을 길게 보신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경우도 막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기준을 딱 속단해가지고 지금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기준, 나의 관점을 정확히 하시면서 그거에 맞는 대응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여기서 우리 솔라나가 상승을 했을 때도 내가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살짝 떨어지는 거는 좀 기다릴 줄도 아셔야 됩니다. 나만 힘든 거 아니고 지금 모든 장이 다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솔라나는 소폭 상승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그 사이사이에 있는 일정들과 요새 연설도 많잖아요. 구월에도 연설이 엄청 많았는데 시월에도 연설 있고요. 씨피아이 발표 있고요. 뭐 중국 국경절 있고요. 깨 같은 일정들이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확인하시고 제 영상 잘 시청하시면서 우리 좋은 결과 얻자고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나는 카톡방 좀 너무 정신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따로 게시판을 운영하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는 보여드리지 않았지만 글만 올려놓는 게시판이 있습니다. 카톡방이랑 똑같이 브리핑, 아침 열 시, 밤 열 시에 브리핑 자료 올려드리고요. 일정, 종목 관련한 문서들 확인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블로그라고 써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링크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새같이 그 좀 급변하는 장 속에서는 어, 카톡방에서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확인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 조금 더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으니까 카톡방 들어오셔서 함께 하세요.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거 명심하시고 솔라나에 대한 부분들 제가 매일매일 체크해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올려주세요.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